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61장, 찬송가 461장입니다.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461장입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너는 기억하고 있나 구원받은 강도를 그가 회개하였을 때 낙원 허락받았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걱정 근심 모든 그늘 너를 둘러 덮을 때 주께 내 영 맡기겠나. 제우승님 믿으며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이런 일 다 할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용감한 자 바울처럼 선뜻 대답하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바치오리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주님께서 사역 초기에 12명의 제자를 택하여 부르십니다. 왜 더 많이 하면 좋을 텐데 혹은 더 적게 하여도 좋을 텐데 12명을 택한 것일까? 여기에 대한 해석은 사람 각자가 하기 나름인데 가장 그래도 적당하다 싶은 것은 이스라엘이 12지파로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아마 12명이라는 상징적 의미가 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꿔 말하면 주님께서 이스라엘 12지파, 즉 이스라엘 전체를 주님을 따르는 제자 삼기를 원하신다라는 의미로도 생각해 볼 수 있죠. 이것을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기도 합니다. 그럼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제자가 된다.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분명한 스승이 있다라는 것이겠죠. 예수 그리스도가 스승이 되어 어떤 가르침을 주고 학생은 그런 가르침을 배우는 어떤 이런 선생과 학생의 개념을 뛰어넘는 것이 제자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주님의 말씀, 가르치심과 또 주님의 삶을 보고 배우며 닮아가는 것, 그래서 결국 그것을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제자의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제자를 택하여 부르시는 내용이지요. 주님은 갈릴리 해변에서 이렇게 이제 배를 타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그 말씀을 가르치시는 중에도 시몬을 주목하셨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그 전부터 어부였었는데 이 당시에 이제 갈릴리 호수 주변, 뭐 갈릴리 호수를 뭐 게네사렛 호수 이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긴네렛 호수 이렇게도 말하고, 뭐 게네사렛 호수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이 호수가 너무 크다 보니까 이 호수에 있는 물고기를 잡는 어부로서 생계를 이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당시 어부는 그저 그냥 평범한 서민 계층에 속한 사람들이 갖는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직업이 참 많이 힘들고 또 고되고 어려운 직업은 맞습니다. 물고기를 잡는 것이 그냥 잔잔한 물가에 나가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는 막 폭풍도 몰아치고, 그래서 주님께서 폭풍 가운데를 지나시기도 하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합니다. 근데 위험천만하고 고되고 힘든 일이 바로 이 어부의 일이었습니다.
왜 그러면 주님께서 제자들을 택하시는데 왜 어부들을 택하시는 것일까? 주님의 12제자 가운데 여럿이 이 어부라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왜 어부를 제자로 택한 것일까? 1절 서두에 가보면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그러니까 많은 무리들이 벌써부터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님에게로 모여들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모여들은 무리들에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셨죠. 이처럼 이미 주님의 사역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르치고 전파하는 이 두 가지 사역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주님은 그 사역과 더불어서 지금 제자들을 선택하여서 세우고자 지금 제자들을 물색하고 있는 상황이지요. 자, 그러면 많은 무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으면 그 무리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 눈에 딱 보이는 사람, 이런 사람을 택하면 될 터인데 주님은 굳이 열심히 그물질을 하는 어부 가운데에서 이렇게 제자를 택하시고자 주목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은 어떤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대해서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을 원하고 찾고 계신 것이었습니다. 누가복음 6장 10절에 가보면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된 자는 큰 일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자는 큰 일에도 불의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일이든 아니면 주님을 위한 일이든 자기가 하는 그 일을 그저 하찮게만 여겨버린다라면 그 사람은 어떤 중요한 일을 맡겨도 그것을 가벼이 여기게 되는 것이죠. 마태복음 25장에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그때 5달란트 받은 종이 있었어요. 이 5달란트라는 이 액수는 오늘날로 환산을 해도 굉장히 큰 돈입니다. 굉장히 큰 돈. 근데 그 5달란트를 받아서 10달란트를 남겼다? 이 대단한 일입니다. 대단한 일. 그냥 쉬운 일이 아니고 이건 대단한 일입니다. 그만큼 그 종이 이 10달란트를 남기기 위해서 얼마나 땀 흘리며 수고하며 애썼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10달란트를 가져온 이 종에게 주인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라고 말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주인이 내게 이제 많은 것을 맡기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보시는 것은 우리가 하는 일이 작은 일이냐 큰 일이냐 중요한 일이냐 가벼운 일이냐 뭐 이런 일의 경중보다도 그 일에 대한 그 사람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그 일에 참여하고 있고 일을 행하고 있는지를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시는 것은 그것입니다. 어부의 역할이 무엇이죠? 뭐 어리석은 질문입니까? 어부하면은 물고기 잡는 일이 어부의 일이 아닙니까? 그런데 어부의 일, 이 물고기를 뭐 그물을 던져서 물고기를 낚아 올리는 이 일은 곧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들을 구원하여서 이 배 안으로, 즉 구원 안으로 모으는 역할과 좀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죠. 연관이 되어집니다. 11절에 가보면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물을 버려두었다, 배와 그물을 버려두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이 배와 그물을 버려두었다라는 것이 잠깐 옆에다가 두고 나중에 다시 와서 찾아갈 그러한 그물과 배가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버려두었다라는 것은 다시 찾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의미로서 그냥 과감하게 버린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어부의 삶을 청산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라는 결단이 바로 배를 버려두고 그물을 버려두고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떻게 이 일이 한순간에 갑작스럽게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이런 과감하게 이가 여태껏 해왔던 일들을 어떻게 버릴 수 있을까? 이들은 조금도 머뭇거리지 않았습니다. 지체하지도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시자 곧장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죠. 베드로의 경우를 보면 그는 이미 결혼을 하여서 가정이 있는 몸이었습니다.
가정, 그래서 자신이 집안의 가장으로서 어부의 일을 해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죠. 자신이 가서 물고기를 잡아와야 그것이 집안 살림을 운영하는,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자신이 일을 그만두게 되면 가정은 아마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 불보듯 뻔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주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주님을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건 어떤 의미일까? 그가 배를 버려두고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것은 베드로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삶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베드로에게 앞서 어떤 사건이 벌어집니까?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씀을 하시죠. 그때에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그리고 엄청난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의 물고기를 잡게 되죠. 이 물고기를 잡고 나자 베드로가 갑자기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자신이 죄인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무슨 연결일까요? 물고기를 많이 잡았으면 너무 좋아해야 될 텐데 주님 앞에 가서 엎드려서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고백을 합니다. 갑자기 자신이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 베드로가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명확히 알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냥 어떤 선지자 정도도 아니고 이분이 해박한 지식을 가진 어떤 가르치는 사람 정도도 아니고 이분이 뭔가 다르다라는 것을 안 것이죠. 그래서 5절 말씀에 보면 선생님, 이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할 때에 예수님에게 선생님 하면서 부릅니다. 그런데 8절에 가보면 이 선생님이라는 표현이 뭘로 바뀝니까? 주여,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여라는 의미로 바뀝니다. 이것은 종의 주인, 노예의 주인, 그러니까 당신은 제 주인입니다 라고 고백할 때 사용하는 단어가 이 주인이라는 말입니다. 주여.
그런 주님을 만났을 때 자신이 너무나 초라하고 또 이런 죄인, 스스로 그냥 죄인임을 느끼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서서, 주님 앞에 서니 자신이 죄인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 일을 통해서 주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은 그냥 단순한 사람이 아닌 것을, 이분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그 일을 통하여서 깨달은 것이죠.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 다른 제자들, 뭐 베드로도 있었을 때, 안드레도 있었을 테고 야고보 요한도 있었을 테고, 다른 사람들은 모르지만 베드로만이 이 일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십니다. 주님이 자꾸 부르시는 제자는 말씀을 보건대 어떤 유능한 제자, 뛰어난 사람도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알고 고백하는 사람이요, 또 자신에게 어떤 일이 맡겨지면, 사명이 주어진다라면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요, 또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렵고 힘든 일일지라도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주님이 찾으시는 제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제자이기에 바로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삶으로 이것들을 살아내야 하는 것이죠. 단지 믿음 하나를 가지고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이 주님과 함께 더불어서 믿음의 고백을 할 뿐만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사명들을 감당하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여 순종하며 나아가는 삶, 바로 그 삶을 사시는 주님의 제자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리는 손길을 드리습니다. 우리 이번 한 주도 입 주셔서 기쁨으로 참여하게 하옵소서. 우리 박종희 장로님 가정에서 우리 범사에 감사합니다. 우리 강한근 장로님 가정에서 주님 앞에 감사예물 드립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돌아보면 주님 앞에서 보잘것없고 그저 죄인일 뿐인 우리를 주님께서 택하여 자녀 삼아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저 어떤 일이 아니라 무거운 멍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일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일에 참여하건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주님이 하시는 것이기에 우리는 그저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때에 우리 앞에서 펼쳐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고 찾으시는 제자로 아름답게 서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상봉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도 제자인데 하나님께서 나를 제자로 부르셨는데 나는 지금 어떤 제자인가? 말씀하여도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숨어 다니고 도망 다니는 제자인지, 아니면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제자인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순종하는 제자인지, 아니면 불충성하는 제자인지, 우리 스스로의 신앙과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다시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사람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고, 또 여러분 자신의 신앙과 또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또한 함께 기도하시고, 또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게 하심은 곧 우리를 구원하여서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